자, 9월 28일 주일입니다. 아침에 교회 가서 아이들과 같이 예배 드리고 또 점심도 먹고 그리고 또 차 한 잔 딱 마시려고 하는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언제부터인가 저희가 비를 많이 기다리죠. 비 얘기도 많이 하고, 또 왜 그러냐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비가 오고 나면은 제가 하는 일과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. 그 일이 잡힐 확률이 더 높죠. 지금 앞에 비가 오면은 보통 온 세상이 깨끗해지죠. 하지만 공사장 입구에서 나오는 도로 요 첫 부분 앞에도 보이다시피 이게 이렇게 바퀴가 굴러간 자국이라든가 이런 모래, 흙탕물 이런 것이 비가 오고 나서 유난히 돋보이기 때문에 이것을 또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과 연결이 돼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운 좋게도 내일 일을 미리 잡았습니다. 전화가 왔죠. 주소지를 주길래 제가 사전 답사로 왔고요. 그 공사 현장 입구 앞에 무슨 일인가, 위치가 어느 정도 되나, 어떤 일인가 한번 와봤죠. 역시나 비와 관련된 일입니다.